이야, 드디어 완성했어. 완성이다. <laughs> 시간을 조정하는 장치. 으아, <laughs> 오, 너무 신난다. 먼저 음료수를 한 잔 마셔볼까? <laughs> 아, 소리도 좋아요. 아, <laughs> 자, 그럼 이제 시간을 뒤로 되돌려볼까? 이야. 자, 이제 시간이 되돌아갔겠지? <laughs> 아이, 근데 이거 뭐 혼자 있으니까 시간이 되돌아갔는지 안 되돌아갔는지 알 수가 있네가 뭐. 에휴, 참. 오, 뭐야? 아니, 왜 뚜껑이 그대로 있지? 내가 분명히 뚜껑을 땄는데. 어, 잠깐! 설마 내가 뚜껑을 따기 전으로 돌아간 건가? 대박! 좋았어. 이 시간 조정 장치만 있으면 난 이제 떼부자가 되는 거야. <laughs> 자, 그럼 이걸 거래하러 가볼까? 오, 좋았어. 나 이제 떼부자다. <laughs>
아, 어제 저녁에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피곤하네. <laughs> 어? 아, 허리야. 아, 뭐야 이거. 아이씨,
아야.
어깨, 아.
야, 너 똑바로 보고 다녀 임마.
에?
어린 놈의 자식이. 나와.
아이, 뭐야?
에이?
아이, 뭐야? 자기가 부딪혀놓고는. 어? 저게 뭐지? 응? 이게 뭐야? 신기하게 생겼네. 저 아저씨 건가? 이게 뭐지? 버즈 안녕? 어? 충수 안녕? 어? 이거 뭐야? 여기 시간을 돌리시오라고 써져 있네? 이거 한번 돌려볼까? <laughs> 어? 뭐야? 이거 별거 없잖아.
버즈 안녕?
뭐야? 인사했는데 왜 또 해?
뭔 소리야 이게. 미쳤나? 나 방금 왔는데.
뭐? 잠깐! 그럼 내가 지금 시간을 되돌렸다는 거잖아?
뭐? 시간을 되돌려?
또 돌려보자. 뭐야 이거?
버즈 안녕?
우와, 이거 진짜 시간이 되돌려지잖아. 진짜 신기하네.
뭐가?
아니야. 이것만 있으면은 재밌는 일이 많겠다. <laughs> 우와, 신기하다, 신기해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<laughs> 관장님, 뭐 먹어요?
아, 이거 과자인데 이거 진짜 맛있는 과자다.
그래요? 관장님, 저 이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
안 돼.
아, 딱 하나만 주세요.
아, 대신 딱 하나만이다.
네, <laughs> 맛있겠다. 이거 진짜 맛있네. 관장님, 이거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?
응? 아, 싫어. 아까 하나 줬잖아.
아이, 하나 더 먹고 싶은데? 잠깐, 이거 시간을 되돌리면 되잖아. <laughs>
진짜 맛있다.
관장님, 이거 딱 한 개만 주시면 안 돼요?
아, 싫어.
딱 한 개만요.
아, 대신 딱 한 개만이다.
네. <laughs>
야, 대신 딱 한 개만이다.
네. 아, 배불러. <laughs> 아이, 됐어요.
야, 딱 하나만 줄 거다.
저 안 먹을게요. 많이 드세요. <laughs>
뭐야, 자기가 하나 달라고 해놓고. 어? 뭐야, 내 과자 어디 갔어? 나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? 어, 내 과자.
아, 이걸 또 어디다 쓰지? <laughs> 똥침! 어때, 똥침 맛이? 야, 심충섭! 아우, 진짜. 심충섭 용서 못해. 아우, 아, 진짜. 아우. 어디 한번 당해봐라, 심충섭. 진짜. 똥침! 아, 내 손가락. 이게 무서워. 에이, 까불고 있어. 아유, 심충섭 두고 보자. 얘 까불고 있어. 에이, 짜짜. 얘 까불고 있어. 짜짜. 얘 까불고 있어. 짜짜.
에이! 아씨, 박살난 것 같아, 주먹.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까불래? <laughs>
달려라 달려라 로보트야, 날아라 날아라 태권브이.
관장님 안녕하세요.
야, 도지야, 너 왜 이렇게 기분 좋아 보여?
네. 아, 저한테 아주 재밌는 일이 생겼거든요.
야, 그게 뭐야?
아이, 말할 순 없고 뭐 그런 게 좀 있어요. <laughs> 그럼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잘 가라. 재밌는 일? 그게 뭐지?
차가워. 차가워. <laughs> 뭐야? 이거 쭈니 관장님이 물 먹는 하마가 아니라 물 맞는 하마가 됐는데? <laughs> 이거 또 보고 싶네? 시간을 되돌리면 되지? <laughs>
재밌는 일? 그게 뭐지?
아, 뭐야? 재밌네. <laughs> 자, 또 보자, 또 보자.
그게 뭐지?
너무 재밌다. 또 보자, 또 봐. <laughs> 너무 재밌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가볼게요.
야, 그래?
네.
재밌는 일이 뭐지? 나 왜 이래 젖어있어? 날씨도 좋은데. 아, 땀이구나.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기다. 아우, 재밌었다. 그럼 가봐야지 이제. 아, 너무 재밌네. 야, 이거, 응? <laughs> 야, 이거 너무 재밌네.
재밌니?
<laughs> 네, 너무 재밌어요.
어? 찾았다 이 도둑놈! 내놔 내 시간 조정 장치!
아니야, 이거 제가 주었으니까 준 사람이 임자죠.
내놔, 이거 내 거야!
아, 제 거야, 진짜.
내놔!
허리야.
아이고 편해.
뭐야? 저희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?
아이고 몰라. 으아, 야야야, 공룡 아니냐?
뭐야? 그럼 저희 공룡 시대에 온 거예요?
야야야, 빨리 돌아가야 돼. 야, 큰일 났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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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기계가 고장났어.
뭐야? 그럼 저희 여기 갇힌 거예요?